오늘 그리스도의 공동체의 행동 원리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육군으로 입대하게 되면 육군 복무 신조라는 것을 아침마다 소리칩니다. 지휘관이 앞에서 육군 복무 신조라고 선창하면 우리의 결의라고 후창한 다음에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둘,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전의 승리자가 된다. 셋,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넷, 우리는 명예와 신의를 지키며 전우회를 굳게 단결한다. 이렇게 외치고 전방을 향해 삼 초간 함성을 지릅니다. 군대를 전역한 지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 아직도 이렇게 멋있게 외칠 수 있는 것을 보면 얼마나 세뇌를 시켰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군인들에게 육군 복무신조를 세뇌가 될 정도로 외치게 하는 이유는 이것이 군인들의 행동의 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속에 행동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행동 원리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앞 십칠 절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은 로마교회 내부에서 우상에게 올렸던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에 우상에 올려졌던 고기를 먹는 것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우상에 올려졌던 고기를 먹는 것은 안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시장에 유통되는 고기 중에 우상에 올려졌던 고기와 올라가지 않았던 고기를 구분해낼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이들은 아예 고기를 먹지 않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는 고기를 먹고 먹지 않는 이런 문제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율법이나 관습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십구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라고 말합니다. 정리해본다면 그리스도인의 삶을 이끄는 행동 원리는 복음 안에서 얻는 자유를 어떻게 즐기며 누리는 삶이 아닙니다. 반대로 율법이나 관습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삶도 아닙니다. 저는 복음 안에 얻은 자유를 누리거나 즐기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율법이나 관습을 지키기 위해 수고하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이 모든 것 위에 우리의 삶을 이끄는 원칙을 이야기하기 원합니다.
오늘 로마서에서 드러나는 우리의 삶의 원칙은 내 형제자매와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하고 그리스도 위에 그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그리스도 앞에서 의롭게 하기 위해서 힘쓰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 절에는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이 무너지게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음식으로 말미암아라는 말은 고기를 먹어야 하는지 먹지 말고 야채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한 논란으로 하나님의 사업이 무너지게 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사업에서 사업이라는 단어는 엘곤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는데 이것은 만든 것, 일의 결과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 달리게 하심으로 하나님과 끊어졌던 우리의 관계가 이어지게 하셨으며 아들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의롭다고 칭하여졌으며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순전히 하나님께서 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입니다. 고기를 먹어도 된다, 먹지 말아야 한다는 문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본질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비본질의 논쟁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해낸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넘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예전에 한 청년이 겪었던 일인데요. 이 청년이 태블릿 피씨를 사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편리한 제품이지요. 이 청년이 예배 때 태블릿 피씨로 목사님의 설교를 노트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몇몇 사람들로부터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적지 않고 전자기기에 적었다고 그렇게 욕을 먹었다고 합니다. 컴퓨터로 목사님의 말씀을 적는 것이나 노트에 적는 것이나 어디든 적으면 되는 것인데 거룩하고 구별된 예배 시간에 사업하는 것 마냥 컴퓨터를 들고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본질이 본질을 흐리게 하는 경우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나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핏값으로 사신 형제 자매들이 믿음 위에서 든든히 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행동 원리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coughs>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쉽게 말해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자신에게 적용하라는 말입니다.
사람은 항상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나와 비슷하게 생각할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가 않죠. 부부 사이에도 생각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차를 사는 것에도 저는 다시 팔 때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차를 생각하지만 저의 아내는 나중에 파는 것보다 지금 당장 타기 좋으면 되기 때문에 이쁜 차를 삽니다. 제가 유난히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오면 저는 혼자 있어야 충전이 됩니다. 그런데 아내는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오면 같이 떠들어줘야 충전이 됩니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도 사람들의 생각이 나와 다르다는 것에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서로 이렇게 다른데 자신의 생각이 기준이 되어 다른 사람에게도 자신의 기준을 요구한다면 싸움이 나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떤 행위들이 논란의 여지가 있을 때 성경에서 드러내놓고 금지하거나 명령하지 않았으면 자신의 견해를 남들에게 밀어붙이거나 주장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대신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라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논쟁이 있을 때 아무런 이야기도 하지 말고 견해를 밝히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나의 기준으로 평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공동체 안에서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교회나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를 보면 문화와 상황이 다양합니다. 그 속에 모인 구성원들 역시 다른 배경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양한 논란과 다양한 문제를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문제에 대한 합의를 찾기 위해서 화평과 덕을 세우는 목적을 잊지 않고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이나 경험이 아니라 성경에서 문제 해결의 원칙을 찾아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구절인데요. 왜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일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깜깜한 밤에 산길을 걸을 때 등불 켜놓고 걸으면 사실 생각만큼 잘 보이지 않습니다. 만약에 어두운 길을 밝히는 것이 주의 말씀이라면 주의 말씀이 나의 가는 길의 태양빛이요, 주의 말씀은 횃불이요 라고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요? 깜깜한 숲속에서 등불 켜고 가면 한 걸음 한 걸음 얼마나 자세히 보고 걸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라는 말은 우리의 한 걸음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의 말씀을 자세히 보고 걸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믿음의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역시 우리의 발의 등불인 하나님의 말씀을 꼼꼼히 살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합의점이 정해졌을 때에 서로 정죄하지 않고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세워줘야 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믿음이 약하든 믿음이 강하든 모든 믿는 자를 부르시기 위해 그리스도가 죽으신 공동체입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그리스도의 화평이 발견되고 또 서로 세워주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발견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